아가.
책이 눈에 들어오더라 안 해요.
공부도 쉬엄쉬엄 해야지. 어디 아픈 것은 아니지야?
엄니, 지가 잘 되어서 우리 엄니 꼭 호강시켜드릴게요. 열심히 해서 나 꼭 검사 될 거예요.
그래. 누구 새끼인디?
어찌 여그가 일하고 무섭게 변해버렸는지 모르겠어. 우리 엄니 아버지가 열심히 돈 벌어서 광주까지 와서 공부하는데 인자는 광주가 무서워라. 난 이제 어떻게 할까라?
아가, 뭔 일이 있는 것이요?
이렇게 마음이 약해지면 안 되는데 고생하시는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. 엄니, 나 집에 가고 싶어라. 나 높아서 엄니 옆에서 학교 다니면 안 될까라?
아니요. 니는 네 할 일만 열심히 하면 돼야.
여기는 참말로 무섭다 할게. 군인들이 학교가장 찾아오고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어라.
그것이 뭔 말이다냐?
책에서만 봤던 전쟁이 이런 건가 봐요. 엄니, 어제 반 친구 하나가 죽었어요. 머리가 터져서. 군인들한테 총으로 얻어 맞았다는데 머리가 수박처럼 터져버렸어요. 아니 어떻게 무지막지하게 맞으면 머리가 터져본대요? 그 군인들 한국군 아닌 것 같아요. 혹시 나쁜 놈들이 한국 군복 입은 거 아닐까?
아니야.
어떻게 같은 반에서 공부하던 내 친구가 그렇게 아무 이유 없이 죽어가는지 난 모르겠어라. 아무튼 가만히 있어도 속이 부글부글 끓어서 붕 떠다니는 것 같아라. 나뿐만이 아니라 전교생들이 몽둥이 들고 나가자고 난리 나버렸어. 엄니, 나도 나가서 싸우면 안 되겠어? 엄니 아버지한테는 참말로 미안한디
안 돼.
나 도저히 눈 뜨고는 못 보겠어라.
안 된다, 아가. 아가, 안 돼. 안 돼, 너 집에 있어야 돼. 아니요! 나가지 마!
오카나!
어. 집에다가 뭐라고 하고 나왔어?
잠깐 나갔다 온다고 했지. 어제도 나가더니 오늘도 또 나가냐고 막 아버지가 뭐라 하신다.
그래.
안 돼요. 안 돼요.
어제는 어쨌어?
공수부대 새끼가 중학생 한 명을 곤봉으로 사정없이 쳐서 죽여버렸대. 그러고 헌혈하고 나오던 여자 고등학생도 머리에 총 맞고 기독병원으로 옮겼다는디. 진짜 어쩐다냐?
어쩌긴 어쩌. 가자.
안 돼, 너, 안 돼. 너 집에 있어. 너 집에 있어야 돼. 안 돼요.
만복아, 니는 안 내키면 그냥 먼저 가라.
아니요, 나도 가야지. 내 친구들이 죽어가는디.
얼른 가자.
안 돼. 안 된다.
아니, 저, 오카나, 우리 그냥 시골집으로 가면 안 될까? 이러다간 정말로 큰일 난단 말이야.
야! 넌 지금 사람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데 그런 말이 나오냐?
무섭단 말이야. 이것이 진짜 현실인지 아닌지도 모르겠다고.
안 된다, 아가.
나도 모르겠다.
근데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이 어째서 시민들을 다 잡아 죽이는 것이요?
도청으로 가자.
야, 거기는 막혔다면서.
샛길로 가로질러 가면 돼야.
안 돼요.
가자.
아가, 안 돼요. 안 돼. 안 돼. 아가, 안 돼. 안 된다. 안 돼.
경찰!
예? 누구요?
너희들 말이야!
저희는 그냥 지나가는 학생인데요.
학생?
예.
너 뒤에 감춘 게 뭐야?
아무것도 아니에요.
뛰어!
아저씨!
왜 이래요? 이거 나요!
시끄러 새끼, 빨갱이 새끼.
안 돼. 안 돼. 우리 새끼. 우리 새끼.
만복아! 도망가! 빨리 도망가!
안 돼. 안 돼요. 안 돼요. 내 새끼.
아저씨, 저희는 그냥 학생일 뿐이에요.
내 새끼.
학생? 학생들이란 새끼들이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데모를 하고 다녀?
안 돼.
니들 오늘 죽었어. 니들 제삿날이야. 알아? 이리 와, 새끼야.
너무 귀한 새끼를.
너 뭐야? 대한민국 국군 맞아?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는 건데?
이 새끼야.
안 돼! 안 돼! 안 돼!
너 언니! 개새끼들! 악마 같은 새끼들아! 왜 때리고 왜? 니들 어떻게 우리나라 국군이야 어떻게? 우린 그냥 학생일 뿐이라고.
안 된다.
왜 우리를 다 죽이려고 하는 거야?
그려, 어쩌고 살았냐? 어디서 못하다가 인생 왔냐? 내 새끼는 저러고 누워있는데.
엄마. 죄송합니다, 어머니.
무정한 놈의 새끼야. 엄마가 어떻게 사는가 궁금하지 않티냐?
살아있는 게 부끄럽고 정말로 죄송합니다.
엄마 그만해요. 만복이 오빠도 피해자야. 오빠인들 제대로 살았겠어.
죄송해요, 어머니. 저희도 정말 힘들었어요.
몇 번이고 집 앞에 왔었는데 차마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. 몇십 년 동안을 죄인처럼 살았습니다, 어머니. 정말 죄송합니다.
왔은 게 되었다. 왔은 게 되었어.
이이가 해마다 이즈음이면 목포에 왔어요. 마땅히 갈 곳도 없으면서 그냥 버릇처럼요. 죄송해요, 어머니. 이이도 계속해서 치료받고 힘들어하다가 얼마 전에 옥환 씨 찾았다는 소식 듣고 바로 오겠다는 걸 이제서야 같이 오게 됐어요. 죄송해요, 어머니.
근데 제가 어떻게든 옥환이와 함께 도망갔어야 했는데.
그날 같이 도청으로 도망가자고 해놓고 본인만 도망쳐온 게 이이에겐 정말 큰 빚이었나 봐요.
이제라도 그 빚을 갚겠습니다. 옥한이 대신 아들 노릇하겠습니다, 어머니.
살아있은 게 되었다. 살아있은 게 되었어. 살았은 게 되었다. 살아보자. 살아봐. 살다 보면 뭔 좋은 수가 있지 않겠네. 살아보자. 젊은 너희들이 살아야지. 젊은 너희들이 살아야지.
자주 찾아뵙겠습니다, 어머니. 다시 뵐 때까지 건강하세요. 어머니는 언제부터?
그날 이후 오빠 찾겠다고 전단 들고 안 가본 곳 없이 다니셨어요. 작년에 DNA 검사까지 해서 오빠 찾았는데 엄마는 아직 못 믿으시겠나 봐요. 치매세요. 충격 때문인지 눈에 뭐가 보이는 것처럼 자꾸 행동을 하셔서 점점 더 심해지고 계세요. 아빠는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누워 계시고 엄마까지 저러셔서 그냥 아버지는 요양원으로 보냈어요.
그랬구나. 정순아, 어머님 잘 부탁한다. 아버님은 내가 조만간 찾아뵐게.
아니야, 오빠. 어차피 찾아가도 알아보지도 못하세요.
간다.
가요.
엄마, 이제 우리도 갈까? 알았어요. 그러면 나 먼저 천천히 가고 있을게. 엄마, 오빠한테 마지막 인사하고 와.
네 친구 왔다. 봤냐? 네 친구 왔다. 봤냐? 못 간다. 다음 세상에는 사람들한테 총질하는 이런 나라에서 태어나지 말고 부자 동네에서 태어나서 오래오래 살아야 돼. 꼭 다시 태어나이. 꼭 다시 태어나. 부모는 죽으면 땅속에다 꼭 묻고 자식이 죽으면은 가슴에 묻는다더라. 아가, 애미가 정신 놓고 힘 못 차리고 있으면 지나가는 바람처럼 애미 곁에 왔다 가거라. 바람이 불면은 우리 새끼 왔다 갔다고 생각하면서 그러고 엄마는 힘 살란게. 듣고 있냐?